군산 고객집까지 가는데 약 한 일 분 정도 걸릴 예정이고요. 거의 도착하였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
동소리가 한번 안 나와. 정소리가 한번 나야 되는데 안 나.
오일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오일 없다고 저 시동이 안 걸리진 않아.
휘발유는 넣으신 거 맞아요?
많이 됐다가 반품한다고 다 빼버렸다니까 내가 저기 뒷짝 짜다가 시하고 알았어.
그 무슨 오일이에요?
이게 저 저 저 저 제초기, 아니 제초기란다. 저는 뭐 기, 기름이야. 저거 저거 저 텃밭.